네, 안녕하세요. 카페 포스트의 주인장입니다. 이번 방송의 주제는 수제, 핸드메이드입니다. 먼저 저희 카페는 수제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모든 베이커리를 직접 매장에서 만드는 거죠. 납품을 받지 않는다는 뜻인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매장을 운영하는 하나의 컨셉이자 운영 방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베이커리는 기본적으로 유기농 밀가루와 천연 발효종을 베이스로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수제라고 해서 무조건 맛있을까요? 유기농 밀가루, 천연 발효종 이런 거 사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재료인 것은 물론 맞겠지만 이런 걸 사용한다고 해서 무조건 맛있고 그렇진 않겠죠. 매장에서 직접 만드는 것보다 납품이 얼마든지 더 괜찮을 수도 있고요. 일반 밀가루나 이스트 위주의 사용이 훨씬 더 맛있는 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맛이라는 그런 특성상에 얼마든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고 주관적인 건데 맛이 있고 없고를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다만 제가 편안한 길을 두고 굳이 수제 컨셉을 내세운 이유는 최소한 안전을 생각하는 마음과 정성 측면에서는 수제만큼 확실한 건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맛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나만 갖고 있는 레시피이지 않습니까? 나만 낼 수 있는 맛, 우리 가게에서만 만들고 판매할 수 있는 제품, 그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특히 저처럼 동네에서 장사를 하게 되면은 그 동네 주민분들, 특히 이제 아이 엄마들, 이제 이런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 주 타겟층도 아이 엄마이거든요. 물론 조금 더 확대하면은 중년의 주부들이죠. 아이 엄마들은 자기 아기가 먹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이 최고의 가치겠죠. 그래서 유기농이나 천연발효종, 무염버터, 무항생제 계란 이런 재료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4살 된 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엄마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또 실제로 내 아들이 먹어도 괜찮은 빵을 만든다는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료 베이스도 제가 직접 만든 시럽이나 소스를 사용하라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카라멜 마끼아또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직접 카라멜 소스를 만들고 있고요. 바닐라 라떼도 이제 바닐라 빈을 직접 사서 시럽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체리콕, 복숭아 아이스티, 그리고 뱅쇼 이런 것도 모두 천연 과일로 시럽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수제차나 에이드 같은 종류도 대부분 직접 청을 담가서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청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이들 사용하고 있으시죠. 그런데 수제 음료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좋은 품질의 과일과 원부재료를 사용해도 사실 그 밋밋한 맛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맛 잡기가 참 어려워요. 특히 기성 시럽과 소스에 익숙해져 있는 대중들에게는 외면받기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맛이 있고는 결국 손님들께서 판단해 주시는 거고요. 그래도 저는 우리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유니크한 맛, 정성과 노력이 들어갔다는 점, 저는 이것이 곧 차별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장사하는 사람으로서의 사명감이랄까요?
저의 이런 노력과 시도가 있어야지 오랫동안 장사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